자, 그렇게 하시면 됐고요. 그 다음에 자, 사람이 살면서 윤리나 법규를 어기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 공공씨도 살면서 그런 경험이 있죠. 자, 살짝 띄운 거죠. 너 살면서 윤리나 법규를 위반해 본 적 있니? 이런 거잖아요. 자, 이게 뭡니까? 자기기술서 질문이에요. 그죠? 그걸 어디서 한 겁니까? 인성 질문에서 한 겁니다. 자, 당신은 윤리나 법규를 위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 직군에서 뭐 소방직에서도 출제됐었고요. 경찰직에서도 출제됐었고요. 자, 세무직도 출제되고 곳곳에서 출제가 되고 있는 질문인데, 자, 사람이 살면서 윤리나 법규를 어겨야 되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어겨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랬어요. 이 친구는 솔직하게 말했죠. 쓰레기 봉투를 어, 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나중에 알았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그죠? 너 엄청 잘못했죠. 그죠? 공무원이 될 사람이 이러면 안 되죠. 그죠? 법규를 위반했죠. 쓰레기, 쓰레기 무단 투기잖아. 그죠? 아니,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자가 어떻게 법규를 위반하면 되냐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이럴 때는 자, 생각하는 척 하십시오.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요. 자, 고개를 사십오 도로 돌리시고 일, 이, 삼 초 정도 생각하십시오. 자, 그리고 생각나는 척 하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리는데, 자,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은요, 없다 그래도 거짓말이고 있다 그래도 골치 아프고 그런 거죠. 그죠? 내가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자가 윤리나 법규를 위반했다고 말하는 게 참 그렇잖아. 그죠? 신호 어겨본 적 있어? 그런데 있어요. 말하기도 그렇고 없어요. 그러기도 참 찔리고 이런 거잖아. 자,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 잘 생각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공무원이 되고자 어, 수험생활을 시작한 이후에는 없는 건 확실합니다. 아시겠죠? 뭐라고요? 제가 공무원 수험생, 공무원이 되고자 수험생활을 시작한 이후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거짓말도 안 한 것이고, 어, 나는 법규를 위반한 옛날 거는 생각 안 나고 최근에는 위반한 게 없다. 이렇게 말한 게 되는 거니까. 최소한 공무원을 염두한 이후에는 없다는 걸 얘기해 주면 되는 거니까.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 식으로 답변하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융통성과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습니다. 융통성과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랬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에서 남들이 백십 킬로미터로 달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항상 여러분 주의하실 건 뭐냐면요. 아무리 융통성이 중요하다 하더라도 법의 테두리 내에서 법의 테두리 내에서 지켜져야 합니다. 법규를 위반해서는 아니 되는 거죠. 그죠? 요 말 그래서 보시면 아무리 융통성이 중요하더라도 법의 테두리 내에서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 답변을 정확하게 했죠. 그죠? 그랬더니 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럼 본인은 부당한 법규를 준수하실 건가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당한 법규, 부당한 법규. 자, 법규가 부당하다고 해서 법규를 안 지키면 되겠습니까? 오늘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악법도 법이다. 그랬었죠. 그죠? 그 법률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법규를 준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자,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거냐면요. 예를 들어서 자, 얼른 사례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에서 남들이 백십 킬로미터 제한 고속도로에서 남들이 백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면 저는 비상등을 켜고 상대방에게 주의를 주면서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렇게 달리면서 상대에게 위험을 알리고 여기가 제한사항이라는 걸 알릴 수 있으면 최대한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내가 노력하면서 상대방들이 나를 백 킬로미터로 달리니까 위험하다는 것도 알려주고, 그리고 여기는 줄였으면 좋겠다는 신호도 보내고 이렇게 하시면서 노력하겠다 이런 뜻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상사의 요구, 국민의 요구, 법의 원칙 중 무엇을 지킬 건가요? 그랬는데요. 이건 뭘 물어본 겁니까? 뭐가 제일 중요해? 이런 얘기죠. 그죠? 당연히 뭡니까? 법규를 따라야 되는 거죠. 법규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죠? 자, 그런 말이고요. 직장에서 여-, 여성이 야근을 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거죠. 여성이 야근을 한다. 자, 역시 요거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이 야근을 한다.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잖아요. 그죠? 자, 우리는 오늘날 보면 뭐 워라밸 이런 얘기도 많이 하지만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나온 사람이 만약에 젊은, 젊은 사람이다. 면접관이 젊다. 자, 오 급 행정고시를 합격하고 나온 젊은 사무관이 앉아있다 그러면 우린 당연히 뭐라고요? 네. 자, 요즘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어, 그런데 요즘은 오십이 시간 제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가급적 야근을 어, 하지 말도록 권장하는 시대에 있는 것 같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자기 생각을 솔직히 말해줘도 돼요. 여기서 보시면 얘는 전 직장에서도 야근 경험이 많았습니다. 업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 야근을 해서라도 마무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요 얘기는요. 만약에 꼰대 입장에 면접관에 앉아있다 그러면 뭐 이건 백 퍼센트 맞는 답변입니다. 그죠? 이렇게 답변하는 걸 꼰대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일이 남아있다면 당연히 야근해서라도 일을 마치고 가야지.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말해주려면 뭐 하면 되겠습니까? 앞에다가 그죠? 예를 들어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그 완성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 밤까지 마치지 않으면 안 되는 급한 일이라고 한다면 뭐 야근을 해서라도 당연히 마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어, 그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뭐야? 야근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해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급적 뭐라고요? 이런 사례를 드는 걸 얼른 많이 활용하세요. 그죠? 그러면 면접관이 음, 상황 이해가 되면 되는 거니까. 아셨죠? 면접관이 상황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됐고요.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보시면 아니 긴 시간이 아니고 아, 잠깐 갑자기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어요. 그랬어요. 그죠? 자, 그랬더니 어, 이 친구는 뭐라고 답변했냐면 만약에 제가 집에 있다가 회사에 갑자기 나가야 되는데 아이를 맡길 수도 없다면 아이를 데리고 회사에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이런 답변보다는요, 우리는 준비된 답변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매뉴얼 얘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매뉴얼 얘기를. 저는 이런 것에 대비해서 어, 공무원으로서 일하다 보면 당연히 이런 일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비상상황도 발생할 수 있고 비상이 생기면 언제든지 출근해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아이가 갑작스레 아플 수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일에 대비해서 저는 매뉴얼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급할 때 일 번은 누가, 이 번은 누가, 삼 번은 누가 순서를 정해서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그 차례에 따라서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도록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매뉴얼에 따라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미리 뭘 만들겠다? 매뉴얼을 만들어 놓겠다. 그리고 매뉴얼에 따라서 행동하도록 하겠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 걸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됐고요. 그 다음에 자, 근무 중 기밀 정보를 입수했다. 지인이 정보를 원한다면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그랬죠. 자, 이것도 이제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바로 뭡니까? 요런 게 나오면 뭐를? 비밀 유지 의무입니다. 납세자한테는요, 비밀을 유지받을 권리가 있고요. 비밀을 유지받을 권리가 있고, 과세관청은요, 비밀을 유지할 의무가 있죠. 그죠? 어디에 나오는 겁니까? 국세기본법에 있죠. 자, 국세기본법 팔십일 조에 보면, 자, 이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자, 몇 조인지는 얘기하지 마시고요. 자, 국세기본법에는, 자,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사, 자, 뭐하라 하더라도요. 자, 이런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자, 절대 상사라 하더라도 이런 걸 우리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비밀 유지 의무가 있다는 거 절대 누설해서는 아니 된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왜 이런 질문이 나왔냐면요. 옛날에는 어, 며느리가 시집가면 제일 먼저 뭐 했습니까? 시아버지 주민등록 가지고 집어넣어서 뭐부터 알아봤어? 시아버지 재산이 얼마인가? 그부터 조사해 본 거, 그죠? 아니면 더 빨리 해서 뭐 하는 겁니까? 연애할 때 연애 상대, 어, 연애 상대의 아버지가 재산이 얼마나 되나부터 조사부터 해봤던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과 계속 만날까 말까부터 조사해봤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문제가 너무 많이 되니까 이제 국세청이 뭐 한 거야? 이 비밀 유지 의무를 정확하게 지켜서 직원들이 뭐 할 수 없도록 함부로 남의 재산을 조사할 수 없도록 만드는 거야. 그죠? 이게 바로 뭡니까? 직원들의 비밀 유지 의무야. 아시겠습니까? 해당 업무 직원이 아니면 절대 뭐 할 수 없도록 함부로 들어가서 조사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아주 꼭 필요하다면 해당 과장과 서장의 뭐를 받아서 사인을 받아서만 들어가서 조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밀 유지 의무는 매우 중요하다. 국세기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엄중한 규정이다. 아시겠습니까? 이를 어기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 쪽으로 우리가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하지 않는 부서나 지방으로 발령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지금 우리가 찬밥 좋은밥 가리게 생겼습니까? 뭐라고요? 저는 언제 어디서든 어떤 일이라도 맡겨주시면 열심히 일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답변해 주면 되는 것이고요. 최근에 읽은 책과 저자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자, 이거는 여러분 이제 아주 잘 나오는 질문이라 했던 이유가 뭐냐면 오 급 과장님들이 면접관으로 나오시는데요. 일이 없다 그랬잖아. 하루 종일 뭐만 합니까? 감독만 해요. 그럼 자, 직원들 책상만 쳐다보고 있는데 얼마나 심심하시겠어. 그래서 뭘 많이 읽어? 책 많이 읽어요. 옛날에는 사우나 많이 가셨는데 요즘 사우나도 못 가요. 코로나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이 그 사무실 내에 있는 꽃이랑 꽃은 물 다 주죠. 물과장이죠. 물과장. 물이랑 물은 다 줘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뭐 하는 거야? 영화도 많이 보고 등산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툭하면 물어보는 게 그겁니다. 최근에 가장 감동스럽게 읽은 책이 뭐냐? 최근에 가장 가슴이 먹먹할 정도로 감동을 준 사건이 뭐냐? 이런 질문하는 게 바로 뭡니까? 책 읽은 게 있냐? 영화 읽은 게 있냐? 그래서 여러분들은 책 하나 정도 읽으세요. 그리고 영화 한 편 정도 꼭 줄거리 기억하세요. 감동적인 것. 그리고 가능하다면 공직 가치와 연결할 수 있으면 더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공무원 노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얘기했었죠. 그죠? 이런 돌발 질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 장점과 단점. 요것만 얘기해줘라. 아시겠습니까? 공무원의 장점, 공무원의 단점. 아시겠습니까? 이렇게만 얘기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을 하나씩 얘기해 주면 돼요. 이 친구는 그냥 뭐 공무원의 구성원의 의견을 수렴해 전달할 방법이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 단점이라는 것은 공무원이 단체를 조직해서 활동한다는 게 영 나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 줬죠. 그죠? 여러분이 다양한 방법으로 얘기하셔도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장점과 단점을 얘기하고 끝내고 추가 질문이 들어오면 솔직한 여러분의 얘기를 해주면 된다고요. 본인이 노조에 찬성하면 찬성, 반대면 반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요. 왜? 그 사람이 찬성일지 반대일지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공익과 사익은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랬습니다. 자, 공익은 공공과 같은 불특정 다수를 위한 이익을 우리가 공익이라 부르고요. 특정 개인을 위한 이익을 우리가 사익이라 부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청렴성의 가장 기본이 뭐겠습니까? 사익을 배제하는 거죠. 그죠? 사익을 배제하는 게 우리가 청렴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공직생활과 개인생활 중 어느 것이 중요합니까? 아까 말했었죠. 그죠? 자, 꼰대들은 뭘 중요한다고요? 공직생활을 중요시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하루의 절반 이상을 보내게 되는 직장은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삶터이기 때문에 공직생활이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개인생활이 뒷받침되지 못하면 성공적인 공직생활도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어느 한쪽도 소홀하지 않도록 조화시켜 나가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답변해주면 훨씬 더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기본은 이렇게 해서 꼰대들의 마음을 충족시켜 놓고, 그러나 뭐도 중요하다? 개인생활도 절대 소홀히 할 수는 없다. 왜? 개인생활이 잘 돼야 공직생활도 잘 할 수 있으니까. 아시겠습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요런 방식으로 여러분이 답변할 수 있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제일 하지 말 건 뭐냐면 써놓고 외우는 거. 어, 써놓고 외우는 거. 외워서 여러분이 말하라 그러면요, 눈동자 왔다 갔다 해요. 앞에서 다 보여. 아시겠습니까? 절대 외워서 말하면 안 되고요. 말을 많이 연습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서 즉각 생각해서 말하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면접은 실전 연습이 중요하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인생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선생님, 전 인생관이 없는데요. 만드세요. 아셨습니까? 그래서 자, 인생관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말할 수 있도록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중복 합격 시 어떻게 하겠습니까? 말이 필요 없죠. 무조건 뭐라고요? 나는 이 국가직 세무공무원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가직만을 하겠다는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이제 중복 합격은 옛날에 언제 이제 유행했던 질문이었었냐면 이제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에 많이 뽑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어, 그 종부세가 새로 도입되고 근로장려세제가 새로 도입되면서 많은 인원을 한꺼번에 뽑았었는데, 국세청이. 근데 뽑아 놓으니까 전부 다 뭐 하는 겁니까? 그 학생 학교 댕기야 된다고 유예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임용 유예를 해버리니까 당장 쓸 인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그다음부터는 임용 유예하는 사람들은 아예 뽑지 않아 버린 겁니다. 그죠?
아셨죠? 그러다 보니까 또는요, 지방직 합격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빠져나가고 그래버린 거죠. 그래서 한동안은 어, 재학생이 불리하다 뭐 이런 소문도 돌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 또 중복 합격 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질문도 지금은 거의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미 지나간 질문이고요. 혹시나 질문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이 직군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 직군만이 나는 나의 꿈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본인은 자원봉사 해본 적 있나요? 무엇을 느꼈나요? 그죠? 자원봉사 해본 경험 있으면 얘기하면 되고요. 자원봉사가 없으면 헌혈한 거 있죠? 헌혈 경험 얘기해도 똑같습니다. 그대로 얘기하시면 돼요. 혹시 더 없으면요, 중고등학교 때 수업 때 했던 자원봉사 얘기하셔도 돼요. 아시겠습니까? 거기까지 내려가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본인 학창시절에 무언가에 심취해 본 적 있나요? 자, 이것을 물어보는 질문은 이유가 뭐냐면 본인은 학창시절에 무언가에 심취해 본 적이 있나요? 이건 뭐 때문에 물어보는 거냐면 여러분, 자, 무언가에 심취해 본 적이 있다면, 무언가에 심취해 본 적이 있다면 그 이유는 뭡니까? 그러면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자, 꼰대들은 이런 생각 가지고 있어요. 무언가에 심취해 본 적이 있다면 그런 놈은 공부를 해도 잘할 것이고 그런 놈은 일을 해도 잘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에 빠져서 막 했던 사람은 나중에 이제 직장 들어와서 일을 해도 막 몰두해서 잘할 것이다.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일종의 꼰대 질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너무 고민 가지지 마시고 내가 뭔가 심취했던 일을 어떤 걸 생각해내서 하시면 되고요. 막, 막 빠져들었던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했던 어떤 것을 예를 들어 얘기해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편안하게. 자, 그 다음에 공무원 행동강령 외우셔야 되니까 그냥 외우시고요. 너무 다 외우기 힘들면 세 개 정도 하시고 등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근데 우수 맞아야 된다 그러면 다 외우셔야 되겠죠. 그죠? 보통 맞아도 된다 그러면 한 세 개 정도 외우시고 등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돼요. 자, 오 대 신조, 육 대 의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자, 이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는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이제 꼭 하고 싶은 말이 이 부분은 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어, 시키기도 합니다. 시간이 없으면 이제 뭐 면접관들이 면접하다가 시간이 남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해보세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불안할 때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안 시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뭐요? 회계세법을 어필하고 싶어. 세무공무원, 세무직에서 내가 회계세법을 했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걸 통해서 어필할 수 있어요. 그죠? 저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 그래? 해보세요. 삼십 초 안으로 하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죠? 그러면 그 틈에 타서 나는 뭐 하는 겁니까? 이제 하면 돼요. 저는 전문성 있는 세무공무원으로서 또는 제가 회계세법을 어, 남들은 다 사회행정하는데 저는 회계세법을 선택하면서 정말 울고 싶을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얘기를 쭉 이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열심히 한 회계세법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읍소형 하나 만들고요. 또 하나는요, 파이팅형으로 하나 만드십시오. 그죠? 그래서 두 개를 준비하고 있다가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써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꼭 준비하시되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는 아까 말했듯이 전문성을 강조하든 또는요, 내가 나의 포부를 확실하게 밝히든, 그죠? 길지 않게. 여기는 길면 짜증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자, 십 초, 이십 초 요 정도 짧게 해서 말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길어도 삼십 초 넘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이렇게 긴 시간에서 자, 마지막 하고 싶은까지 어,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성 질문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 이제 두 번째 자기기술서, 세 번째 어, 우리 뭡니까 그 오 분 스피치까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자, 이 인성 질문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여러분 이제 면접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편하게 생각하시고요. 너무 이론에 치우치지 마시고, 어, 이론보다는 뭐가 중요하다? 실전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말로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한테 오래전에 배웠던 친구들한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직장을 그만두고 다시 나와서 공부해서 시험에 합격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전화해서 야, 빨리 면접해라 그러면 이 친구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뭐냐? 선생님, 저 지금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말을 못 하겠고요. 뭐 언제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을 해볼게요 그러는데요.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와. 당장 와서 나한테 말을 해봐. 그리고 말부터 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정리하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그러면 금방금방 말이 늘어요. 아시겠습니까? 꼭 주의하실 건 말부터 하고 내용 정리를 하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떠오르면 말로 먼저 표출하는 연습을 하셔야 말이 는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자, 실전 연습을 꼭 하셔야 된다는 게 잊지 마시고, 자, 어려우시면 저를 찾아오시는데요. 어, 저의 전화번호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삼삼팔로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공일공 팔칠공칠 칠구오삼 요리하셔도 됩니다. 그죠? 물론 이제 맨 앞쪽에 전화번호가 있긴 한데, 자, 요걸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저는 자, 김경섭입니다. 그죠? 자, 공단기로 연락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세움 아카데미로 전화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 올해 꼭 합격하셔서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공무원이 반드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